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3월 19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끝은 아니니라 입니다. 예수님은 성전 파괴를 선언하신 후 때와 징조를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징조로 오인될 예를 일러주시고 주의를 요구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건설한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 파괴됩니다. 이후 바벨론을 점령한 바사왕 고레스가 이스라엘의 포로들을 귀환시킵니다. 이에 1차 귀환 때 총독이던 스룹바벨은 바벨론에 의해 파괴된 성전을 재건하여 BC 516년경에 준공합니다.
이후 이방인 에돔 출신으로 왕이 된 헤롯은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스룹바벨에 의해 재건되었던 성전을 확장 건설하게 됩니다. BC 20년경부터 시작하여 AD 63년에 이르기까지 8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공들여 세워진 화려한 성전이었지만 불과 7년 만인 AD 70년에 로마군에 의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시면 본문에 나오는 성전은 예수님 당시 헤롯이 재건 중이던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화려하게 꾸며지는 성전을 보며 제자들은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에서 나가시면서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에 대해 예언하십니다. 크고 화려한 성전에서 웅장하고 거룩한 예배의 형식들이 교회의 본질을 다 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교회는 만민을 위한 기도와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와 이를 삶에서 실천하는 성도들이 모여질 때 그 본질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습니다. 3절에서 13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성전 파괴에 대한 예언이 어느 때 일어나며 그때 무슨 징조가 있을지 알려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일의 징조로 거짓된 그리스도의 출현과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믿는 자들이 당할 박해 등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혼란들을 언급합니다. 그런 온갖 징조가 난무하더라도 거기에 미혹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당시 드다와 갈릴리의 유다, 바예수 등의 거짓 선지자가 등장하며 AD 36년부터 로마와 페르시아 간의 정쟁이 있었으며 빌립의 아내를 취하려고 왕비와 이혼한 헤롯은 왕비의 나라를 모욕했다는 이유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또 당시 라오디게아, 폼페이, 빌립보, 예루살렘 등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글라우디오 황제 때는 기근이 발생합니다. 결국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과 전쟁, 지진, 기근 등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곳곳에서 이러한 징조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종말의 시점을 알아내어 그 직전에 잠깐만 버티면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수없이 등장하는 종말에 관한 주장들에 동요되지 말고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충성된 삶을 이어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교회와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성경의 바른 지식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세상의 가치관을 거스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억압할 것입니다. 다행인 것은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미움과 박해를 받겠으나 끝까지 견디면 구원을 받는다고 당부하십니다. 복음 전파의 길이 막히고 믿음의 자녀로서의 삶이 힘들어도 주님의 구원의 때를 바라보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